이번에는 이제 이 차 규제 용도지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건축물의 종류, 넓이, 높이를 제한한다고 했죠. 여기서 다 못한 부분을 더 강화시키거나 완화시켜서 용도지구를 통해서 규제를 다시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삼 차 규제가 용도구역이고요. 그래서 용도지역은 전국토에 지정이 되어 있고, 어, 용도지구는 약 이 퍼센트 정도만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지정이 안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 이 퍼센트 정도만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다 외우기는 힘들고 그때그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용도지구는 이렇게 이제 총 열두 개 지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방화지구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이제 방화지구가 궁금하다. 혹은 뭐 이렇게 용도지역 플러스 용도지구가 두 개 이렇게 중첩이 될 수도 있어요. 용도지구는. 그래서 방화지구가 궁금하다. 그러면 네이버에서 뭐 인터넷에서 그대로 방화지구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체 어떤 흐름인지 알 수가 있어요. 화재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지정된다. 아, 방화지구니까 화재 위험을 예방하는 곳이구나. 그래서 건축물이 밀집되어 있거나 상설시장 이런 시장 같은 데서는 어, 당연히 이제 화재가 났을 때 피해가 더 클 거기 때문에 내화 구조나 불연 재료를 의무 사용하도록 하는 곳이 방화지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방화지구 이렇게 부동산 용어 사전을 검색해 보면 뭐 용도지구 중에 하나로 이렇게 쭉쭉쭉 이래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는 다른 뜻이 아니라 불연 재료를 의무 사용하는 곳이다, 이래 알 수 있고요. 다음 이제 미관지구다. 그러면 이제 도시의 미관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정하는 용도지구의 하나다. 그래서 용도지역만으로는 건폐율, 용적률, 어, 다음 건축물의 종류 이렇게 규정을, 규제를 할 수가 있으나 이런 미관까지 규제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용도지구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관지구는 총 이렇게 또 종류별로 뭐 경관지구, 미관지구, 고도지구, 방화지구, 방재지구 이렇게 좀, 어, 용도지구 중에 하나가 미관지구다 이렇게 나오는데 미관지구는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지 미관지구가 있고 역사문화지구, 다음에는 이제 일반 미, 미관지구, 그 다음 조망가로 미관지구 이렇게 이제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찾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자체마다 달라요. 그래서 부산시는 부산시로 가면 되고, 그래서 부산광역시 도시계획조례, 서울이면 서울광역시 도시계획조례, 그래서 각 지-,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에 들어와서 도시계획조례라고 치면 이렇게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남해는 이제 남해군 도시계획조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군계획조례. 그래서 이제 미관지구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중심지, 미관지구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해서 어떤 규정이 있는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어, 봅시다. 이제 하나 어, 실제 물건을 통해서 어, 부동산 물건을 통해서 어떻게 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관광지가 있어요. 이렇게 바닷가가 보이는 관광지가 있는데 여기에 가장 어울리는 업종이 뭐가 있을까? 바로 뭐 카페 혹은 레스토랑, 뭐 숙박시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여기서 나는 이제 중고층까지 지을 거라 하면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이제 숙박시설일 거예요. 이제 뭐 카페 일 층에는 예를 들어 카페나 음식점을 하고 이, 삼, 사 층으로 혹은 고층, 중고층으로 해서는 숙박시설을 짓고 싶다. 그래서 숙박시설이 되는 땅을 찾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A 땅과 B 땅이 있는데 이 도로를 기점으로 A 땅이 위쪽에 있고 B 땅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A 땅 하나의 예시고요. A 땅은 이렇게 생겼고 B 땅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A 땅, B 땅. 그래서 B 땅이 어, 더 가깝고 바닷가에서 더 이렇게 B 땅이 바, 아래쪽이 바다거든요. 그래서 B 땅이 바닷가에서 더 가깝고 다음에 가격도 오십만 원 정도 쌌었단 말이에요. 평당 오십이면 차이가 크죠. 어쨌든 평당 오십만 원 정도 더 쌌었는데 그게 왜 쌌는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A 토지를 보시면 어, 여기에 도, 도시지역, 그 다음 자연녹지지역, 중노 이류 저촉, 요거 더 이상 규제가 표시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B 토지를 보시면 수변경관지구라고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수변경관지구. 이게 규제가 명칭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특화경관지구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관지구를 용도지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이제 찾아보면 특정 지역에 양호한 경관을 보호하거나 형성하기 위해 지정하는 용도지구의 하나다. 그러니까 경관을 보호하거나 새롭게 대, 어, 형성되는 거를 양호한 경관을 보호하기, 어, 형성하기 위해서 지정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경관지구, 수변경관지구, 시가지 경관지구, 시계 경관지구, 문화재 주변 경관지구, 조망경관지구 이렇게 나뉘는데 요종의 이제 수변경관지구였죠. 그래서 이제 지역 내 주요 수계, 수변의 자연경관을 보호 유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구다. 즉 무슨 말이냐, 여기 요 아래가 바닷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남쪽 아래가 바닷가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로를 기점으로 요 아래쪽은 전부 수변 경관지구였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경관이 아름다워야 되기 때문에 경관지구로 지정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토지는 수변경관지구, 명칭이 바뀌어서 특화경관지구인데 이 경관지구는 읽어보겠습니다. 경관지구 안에서 지정 목적에 따라 건축 제한을 할 수 있으며 그 지구의 경관보호, 형성에 장애가 된다고 인정하는, 인정하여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의 범위, 다음 이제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높이, 최대 넓이, 색채 및 대지 안의 조경 등 도시계획 조례로 정하고 있다. 이래 되죠. 그래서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넓, 높이, 뭐 최대 넓이, 조경, 색채 이걸 도시계획으로 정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 혹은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자치법규를 검색해주면 돼요. 그래서 울산광역시 도시계획 조례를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울산광역시 도시계획 조례로 들어오게 되면 경관지구 요 조문에 보면 지역지구 안에 있거든요. 용도 지구기 때문에 지구 중에서도 경관지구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글자가 작아서 제가 크게 그대로 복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경관지구 안에서의 행위 제한해서 아까 특화 경관지구로 이름이 바뀌었죠. 과거에는 수변 경관지구였어요. 그래서 특화 경관지구 안에서의 건축 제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된다. 해서 이거에 해당하는 건축은 건축물은 건축할 수 없다. 그래서 해당하는 게 뭐가 있느냐, 요 작은 글씨로 여기 등등 나오는데 이런 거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카페, 레스토랑, 숙박시설, 특히 숙박시설이 이제 고층의 효율이 높기 때문에 펜션이나 이런 걸 지금 잘 되겠죠. 그래서 숙박시설을 찾고 있는데 숙박시설을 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다만 관광진흥법에 따라서 관광지로 지정된 곳은 제외한다. 그 외에는 숙박시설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이제 더 크게 다음 내용을 보면 그 다음 건폐율 용적률의 제한을 받는데 일단 건축물의 종류는 숙박시설을 할 수 없고요. 그 다음 이제 건폐율은 이제 백분의 사십 이하로 해야 되니까 사십 퍼센트로 적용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녹지는 이십 퍼센트니까 당연히 이십 퍼센트고요. 어, 여기 이제 건축하는 백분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다만 이제 자연녹지는 이십 퍼센트니까 그대로 이십 퍼센트인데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상업지역도 어, 자연 특화경관지구로 지정이 돼버리면 사십 퍼센트 이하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음 이제 용적률도 사십육 조에 따른 데서 용적률 제한도 나오고요. 근데 용적률 제한 이전에 건축물의 높이를 십일 미터를 또 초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까지도 다 쓸 수가 없어요. 다음에 대지안의 적용도 이제 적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의무적으로 대지 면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조경 면적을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변 조망이 나오는 예쁜 강, 곳에 가보면 음, 카페인데 조경을 예쁘게 해놓은 곳 있죠. 그거는 의무적으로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색채나 조경이나 높이 제한 이런 걸 통해서 결국에는 요 근교의 어, 경관이 예뻐지겠죠. 그거에 맞추고자 했던 거예요. 결국은 이제 비토지 같은 경우에는 어, 오십만 원이 왜 쌌냐? 숙박시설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건축 제한을 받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준주거지, 상업지, 일반 주거지는 사십 퍼센트 이하로 되고 높이는 십일 미터 초과할 수 없고, 다음에 의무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을 대지 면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조경 면적으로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카페를 내가 한다면 앞에는 예쁘게 하고 뒤에는 주차장을 해도 되는데 요런 규제들이 엄격한 거죠. 그래서 평당 가격이 더 쌌던 거예요. 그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했었습니다. 음. 그래도 오히려 위쪽을 더 선호했었단 말이에요. 경관지구가 아닌 쪽을. 다음 이제 우리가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자연 취락지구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A, B 토지가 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거의 동일한 조건이죠. 그래서 A 토지를 보면, 어, 여기 계획관리지역이 끝이고 B 토지를 보면 계획관리지역 플러스 자연 취락지구라고 있습니다. 이 자연 취락지구로 형성이 되면 아까 취락이라는 용도지역 변경 사례에 보면 취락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게 나중에 뭘로? 주거지역으로 용도 상향될 가능성도 높다. 그리고 이 취락지구가 되면요, 플러스 알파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건폐율 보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자연녹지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취락지구가 되면 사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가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인데 최대 육십 퍼센트 이내기, 이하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보너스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보너스가 돼서 육십 퍼센트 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자연취락지구가 되면 육십 퍼센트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어, 비도시 지역에 자연취락지구 중심으로 해서 주택이나 공장이나 창고 이런 것들이 주로 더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땅값은 가격 차이가 많지 않단 말이에요, 초기에는. 그래서 이럴 때 가격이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싸더라도 취락지구를 사는 게 훨씬 이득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용도지구는 용도지역에서 못다한 규제를 한 번 더 강화시키거나 완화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 열두 개 용도지구를, 어, 어떤 건지 이해만 하시면 되거든요. 일 차적으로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좋고, 우선은, 어, 이, 이 어떤 규제를 받는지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방재지구라고 하면 여기 이런 다른 거는 규제를 받지 않고 건물의 용도만 규제를 받는다. 예를 들어 아까 이제 경관지구라고 하면 건축물의 이제 용도 제한을 받았고, 건폐율 용적률 제한받고, 높이 제한을 받았었고, 단지 내 조경 제한을 받았었죠. 그래서 어떤 용도 지구에 따라서 어떤 규제를 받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인터넷에 이제 순서대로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